할렐루야. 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사백오십사 장 주와 같이 되기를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사 장 주와 같이 되기를입니다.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온유하고 겸손한 주의 마음 주소서. 세상에서 우리가 나그네로 있을 때 주의 형상 닮아서 살아가게 하소서. 비록 작은 새라도 돌보시는 나의 주 나와 함께 계시어 나를 지켜주소서. 마음이 깨끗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악한 마음을 버리고 살아가게 하소서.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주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소서. 주 은혜로 거듭나 말씀 위에 굳게 서 영원 무궁하도록 주와 함께 살리라. 아멘. 아멘. 우리 함께 하루를 승리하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루를 승리하기 위해서 또 이번 한 주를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하루를 살아가기 원합니다. 저에게 사탄과 그의 부하들의 미혹을 분별하여 능히 제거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음을 믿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신 예수님의 권세 아래 사탄의 모든 것들은 무릎을 꿇고 굴복할 것을 믿습니다. 이 시간 저는 악한 영의 거짓과 속임수에 맞서기 위해 진리의 허리띠를 뛵니다. 이 시간 저는 사탄의 악한 생각과 영적 고발을 물리치기 위해 의의 흉배를 붙입니다. 이 시간 저는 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 안이하고 게으른 삶을 뒤로하고 평안의 복음에 준비된 신을 신습니다. 이 시간 저는 제 영혼을 넘보는 회의와 불신을 물리치기 위해 믿음의 방패를 취합니다. 이 시간 저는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제 몸과 영혼을 보호하기 위해 구원의 투구를 씁니다. 이 시간 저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령의 검을 취합니다. 오늘도 복음을 막고 있는 견고한 진들을 무너뜨리고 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마태복음, 아, 맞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칠 절 우리 한 절 말씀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삼십칠 절 한 절 우리 한마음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아멘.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맡기신 하루를 주님과 함께 살기 위해 이 자리 가운데 나왔습니다. 하나님, 어, 오늘 주님 앞에 나올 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몸을 깨워주신 것처럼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영혼을 깨워주시옵소서. 잠자고 있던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 살아계신 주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 가운데 찾아오시는 주님, 우리 속에서 말씀하시는 주님, 그 주님의 음성 듣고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 오늘 예배 가운데 말씀하시고 주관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가기 위해 이렇게 예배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지난주는 맹세가 필요 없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들어서 하는 거짓 맹세를 금지하셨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거짓 맹세는 하나님 그 사람뿐만 아니라 하나님까지도 욕되게 하기 때문이에요. 또 하나님은 하나님을 섬기는 서약의 맹세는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의도로 서약을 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 맹세를 하고 약속을 했다 할지라도 그것이 지켜지지 않으면, 자꾸 미루면 그것도 죄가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늘로나 땅으로나 성전으로나 또 자기 자신으로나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맹세를 다 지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맹세를, 약속을 지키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셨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맹세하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이름으로 맹세가 할 필요가 없는 진실한 사람, 예수님처럼 진실하고 신실한 사람들이 모두 되자고 하였습니다. 우리 이어서 오늘은 겉과 속이 같은 사람이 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게요. 제목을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겉과 속이 같은 사람이 되라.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맹세하지 말라라고 하신 말씀 뒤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나 아니면 자기 자신으로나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이어서 하지 말라가 아니라 하라, 우리가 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오늘 말씀인 마태복음 오 장 삼십칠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에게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이 말씀을 얼핏 보면 저, 저는 처음에 봤을 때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어, 우리가 아, 네, 네 이렇게 대답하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렇게 대답하듯이 그렇게 아, 옳습니다, 맞습니다 하고 아, 이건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렇게 말, 얘기하라고 하신 걸까? 한번 생각해 보았어요. 그런데 아무래도 생각하고 어, 말씀을 보아도 이런 뜻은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성경을 여러 군데 찾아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의도를, 뜻을 정확히 알 수 있었어요. 제가 공동 번역으로 된 성경, 성경과 또 어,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을 제가 번역했는데 두 가지를 같이 읽어드릴게요. 먼저 공동 번역 성경입니다. 너희는 그저 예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라고만 하여라. 그 이상의 말은 악에서 나오는 것이다. 영어 성경인데 제가 간단하게 해석해 봤어요. 그저 너희는 예가, 예는 예가 되게 하고 너희의 아니오는 아니오가 되게 하라. 무엇이든지 이 이상의 말은 악에서부터 오는 것이다. 아멘. 자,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이 말씀은 예는 예가 되게 하라. 쉽게 말해서 우리의 속마음이 예라고 고백한다면 겉으로도 예라고 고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속마음이 그건 아닌데요, 아니요 라고 얘기를 했으면 겉으로도 아니요 라고 대답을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우리의 겉과 속이 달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일본 문화 중에 혼네와 타테마에라는 문화가 있습니다. 혼네는 쉽게 말해서 속내예요. 속내, 속마음. 타테마에는 겉내, 겉모습이에요. 일본 사람들은 자기의 속마음을 겉으로 함부로 드러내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무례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겉과 속이 다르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렇게 예를 들어 식사 시간에 일본 사람의 집에 찾아갔는데 어, 식사 시간이네요. 식사 좀 하고 가세요 라고 하면은 그게 진짜 식사하라고 가는 건지 아니면 예의상으로 하는 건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에요. 일본의 문화가 개인주의가 아니라 집단주의이기 때문에 개인의 의견을 내기가 힘듭니다. 또 일본은 싸움의 문화가 있어요. 우리는 말로 싸우지만 일본은 사무라이 칼로 싸웁니다. 말을 한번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속마음을 숨기고 음, 겉으로 드러내는 것과 다르게 생각하고 이야기하는 것, 그것이 문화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 사람들은 아니요 라고 생각해도 다들 맞아요 하면은 예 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 또 어, 맞는 것 같은데요. 근데 다른 사람들이 다 아니요 해요. 그러면은 아니요 라고 대답해요. 그리고 진짜 맞는 게 맞는 건데 어, 내가 틀렸나? 내가 잘못됐나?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 문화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도, 우리 주변에도 이렇게 겉과 속이 다른 모습이 종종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인사할 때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그렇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사해요. 우리가 하는 이 인사 속에는 정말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담아서 하는 인사가 맞습니다. 그런데 인사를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하면은 습관처럼 돼서 정말 축복이 아니라 사랑이 아니라 인사처럼 될 수 있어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두 번 하지만 계속 하면은 인사처럼 될 수 있는 거예요. 또 우리는 예배 후에 매일 주기도문으로 기도를 합니다. 외웁니다. 그런데 주기도문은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예요. 기도예요. 이렇게 기도하라고. 그런데 어, 농담이긴 하지만 이런 농담이 있어요. 주기도문에서 한, 한글 주기도문에서 기도를 빼면 뭐가 남을까요? 네, 주문이 남습니다. 주문. 우리는 주기도문을 기도로 하는지 아니면 주문처럼 습관처럼 외우는지 돌아봐야 돼요. 우리 겉으로는 외우고 있지만 우리의 속은 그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됩니다. 피곤하고 힘들 때는 그냥 외우는 대로 나가지만 우리 속마음은 기도를 하지 못할 때가 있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은 우리의 겉모습을 보고 우리가 겉으로 하는 말을 듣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속마음을 보셔요. 그리고 우리가 속으로 생각하는 것, 우리가 속으로 말하는 것을 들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겉과 속이 같아야 해요. 겉사람과 속사람이 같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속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어, 겉과 속이 같은 사람, 이 사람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속마음이 예라고 했을 때 겉으로도 예라고 합니다. 속마음이 아니오라고 하면 겉으로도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예할 것은 예라고 단호하게 말해야 됩니다. 아니오라고 하는 것은 아니오라고 단호하게 대답해야 돼요. 속마음과 겉모습이 일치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 어느 말씀에 어디에 예하고 아니오라고 해야 될까요? 우리는 뭐 다른 사람들이나 의견에 예 맞아요, 그건 아니에요, 이렇게 오해할 수 있어요, 이 말씀은. 하지만 이 말씀은 우리가 어디에 예를 하고 어디에 아니오를 해야 되는지 알려주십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성령님의 말씀에 예하고 순종해야 됩니다. 성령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는 아니오가 아니라 예라고 해야 돼요. 예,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먼저 예라고 대답하셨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후서 일 장 십구 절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아니오가 아니라 예라고만 대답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통과 아픔과 죽으심을 참으시면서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예라고 대답하셨어요. 순종하셨습니다. 그 결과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의 주님으로 선포되셨습니다. 이어서 우리는 아니요 할 것이 있어요. 무엇에 아니요 할까, 아니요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예했다면 반대로 사탄의 말은 아니요라고 단호하게 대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탄의 말은 달콤한 것 같지만, 나를 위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는 새빨간 거짓말이 있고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독이 있기 때문이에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뒷부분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사탄은 에덴 동산에 있는 아담과 하와에게 찾아갔어요. 그리고 하와에게 먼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라고 하였어요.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고 말해주었어요. 이 말을 겉으로만 들으면 아, 저 열매를 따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대. 얼마나 정말 좋은 말이에요. 위대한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니. 하지만 어, 그래서 하와는 뱀의 모습을 한 사탄의 말을 아니요라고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사탄의 말을 단호하게 아니요라고 끊고 끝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하와는 이게 사탄의 유혹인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사탄이 자기를 위해서 주는 말이라고 생각했어요. 그 결과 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고 어, 사탄의 꾀임에 빠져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자기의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그 전에는 하나님과 함께한 영원히 함께 사는 하나님의 자녀였는데 이제는 벌거벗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이라고 하는 자기의 모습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탄의 유혹은 아무리 달콤한 음성, 천사의 말과 같다고 할지라도 결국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고 죽이는 거짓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탄의 음성을 잘 분별해야 돼요. 그리고 그 말에는 가부를 달지 않고 아니요라고 단호하게 끊어야 됩니다. 만약에 어, 정말 그런가? 라고 생각하고 만약에 대화를 한다고 한다면 하와처럼 아무리 토론하고 대화한다고 해도 우리는 사탄에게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어, 대화를 하는 순간 우리는 사탄이 쳐놓은 죄의 올무에 걸려서 빠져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말씀을 잘 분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실 때 예라고 대답해야 돼요. 반대로 우리를 위하는 것 같지만 거짓말이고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사탄의 말은 아니오라고 단호하게 대답해야 합니다.
겉과 속이 다른 말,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나 자신도 속이는 사람이에요. 그 거짓말은 오늘 말씀에 보면 악으로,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사탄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이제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같은 사람이 되기 원해요. 거짓이 없는 사람, 맹세가 필요 없는 진실한 사람, 이런 사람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겉과 속이 다른 삶을, 겉과 속이 다른 신앙이 있다면 이 시간 솔직하게 하나님께 고백해서 내려놓기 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성령님의 말씀하실 때 예라고 대답하고 순종하며, 또한 사탄이 우리를 유혹할 때 아니요라고 단호하게 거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또한 신앙을 돌아보면 우리 안에 겉과 속이 다른 모습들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기도문을 외울 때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할 때가 있지만 그렇지 못하고 피곤하고 힘들 때는 외우는 말씀으로 나아갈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주기도문부터 사도신경부터 우리 삶에 있는 작은 부분부터 다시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다시 우리 속에서부터 고백하는 마음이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말씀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성령님께서 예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에 예라고 말씀하실 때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도 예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탄의 음성이 들려올 때 성령님께서 아니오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도 아니오라고 하며 죄에 빠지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성령님을 통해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말씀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설교 능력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설교 능력을 위해서 성령께서 주신 말씀 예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도 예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아니라고 말씀하실 때 아니라고 전하고 들을 수 있도록 같이 기도, 같이 설교 능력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준구 목사님과 조지혜 사모님에게 건강과 지혜를 주옵소서. 목사님께서 말씀을 준비하기 위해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목사님의 마음에 가득 부어주시고 꼭 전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하도록 날마다 충만한 영감을 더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선포될 때 회개의 역사, 심령의 변화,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곳마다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로 열매 맺게 하옵소서. 지혜, 지식, 가르치는 은사, 예언의 은사가 풍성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연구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과 여유, 그리고 장소를 주옵소서. 목사님의 말씀이 불이 되게 하시고 영과 혼과 골수를 쪼개는 놀라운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치유의 능력이 나타나 영혼과 육체를 치유하게 하소서. 선포된 모든 말씀은 반드시 책으로 만들어져 전 세계 사람들에게 양육교재로 활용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두 손 드시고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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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살아계신.